맹독이 뭐야?
자, 시청자, 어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
아, Q.
오늘의 히오스 플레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. Q 그 뭐야 영웅 아닌 대상 추뎀 있지. 그냥 그걸 찍어버려. 그래서 파파팍 하고 그냥 라인 빨리 밀어버려.
음흠.
그게 나은 것 같아. 라인 밀고 싶을 때 빨리 팍팍팍 밀고. 거기다가 이제 그 뭐야 메두사까지 찍어서, 메두사 맞나? 사 렙에 있는 거? 세 명 때리는 거? 그거까지 해가지고 라인 클리어가 좀 빠르지.
난 top 가야지. 일 렙 삼 안 갈 거야.
나, 나
아, 노바 있으니까 가야 되나?
노바 있어도 뭐 딱히. 나는 나는 이거 하나 깔아주고 도망가야겠다.
우리 일 렙 삼 안 할 거야?
어, 안 할 것 같은데? 하지 말자. 굳이. 어, 노바, 노바 잘 본다 쟤네.
여기 이거 있잖아.
<laughs> 정직하게 굴림. <laughs> 저 볼링이었으면 스트라이크였을 거야. 야, 밑에 있다. 프로비.
근데 되게, 되게 애매해졌네. 어이씨, 뭐야.
들어갈래? 예, 친구야? <laughs> 프로비가 이걸 정리하려면 더블유 저걸 해야 되기 때문에. 뭐야 이거? 저리 안 가? <laughs> 아, 이게 미네랄이 안 보이는구나 나한테. <laughs> 안녕. 뭐야 이 자식아, 안 가? 저리?
미드 털리는데?
왜? 왜 털려?
어, 근데, 아, 노바가 올라가서 킬 딴 거구나. 크로비 아누비라 라인 정리가 안 돼.
아, 그래? <laughs> 큰일 났네 그건. 좀 까다롭긴 하다. 사 렙을 좀 찍어야 뭔가를 좀 하겠다.
죽었다.
너 죽는 거야? 그럼 곤란한데?
아니, 나 말고 죽일 수 있었는데 못 죽였어.
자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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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마나 좀 아껴볼까.
왜 캠프 바로 가라니까 왜 안 왔어?
뛰어간다.
일단 나도 피를 좀 채우자.
첸, 첸 없성. 첸 위에 있고 쓰랄 없성. 바로 먹으면 댕.
아, 저거 안 죽나? 나이스. 뭐야 이거 자꾸 여기다 박아? 없애버린당. 아니 뭐 안 죽.
이걸 못 잡았네. 아까워라. 라인 간다 나는.
와, 저거 안 되나? 저거는 밀어버린다. <laughs> 포토가 아무것도 못한다. 아, 밀어버린다. 아, 수정탑 파괴. 엥? 뭐가 있어? 첸이 왔구나.
첸 내려갔어. 아, 저기 보이네.
네. 아씨, 인성 봐. 아, 불낀데. 아, 저거 아깝다. 아, 저거 안 되나? 평타. 나이스 샷! 평타. 아씨, 저거 아깝네.
음, 음.
오케이.
시시하게 싸우는 더는 못 봐주겠다.
<laughs>
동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오잇.
누구 올라올 사람 없나? 노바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겠군.
아, 저건 어떻게 해야 되나? 아무도 안 오면 나 먹는데? 뭐지? <laughs> 먹음. 오, 위에, 위에 쓰라리 민다. 좋은데? 야, 얘네 왜 이렇게 휘둘리냐? <laughs>
얘네가 왜 이렇게 휘둘리냐고?
어.
내가 내가 딜러들만 계속 때리고 돌아다니고 있어.
아, 그래? 좋은데?
<laughs>
나 이거 간다. 그러면 저거 사나? 저거 죽겠는데? 저 들어가면 죽을 때. 오, 죽었다. 오, 살았다. <laughs> 대박이다. 라인 밀어야지. 아.
야, 잘한다, 스랄.
자, 보자. 아, 저거 뭐야. 저리 안 가?
근데 아무도 캠프를 안 먹네. 근데 너 캠프 혹시 못 먹니?
어. 근데 이거 내가 라인을 비우면 라인이 완전히 저거 될 것 같은데?
내가 라인 섰, 크롬이 뭐 그런가?
음. 내가 라인까지 비우면은 완전히 저거 되겠는데.
우후.
집에 갔다 오긴 늦겠지? 그냥 가야겠다. 아, 레벨 십 될 것 같은데. 십 만들어주면 안 돼?
십? 애들 근데 오이면 올라오는데?
십 만들면 안 되나?
음. 잡았당. 팡팡팡팡팡. <laughs> 어디서 가비? 이거 저리 안 가? <laughs> 내가 먹음.
잡았다.
됐어. 먹는당. 땅꿀망. 호잇. <laughs> 나 못해.
뭐야, 우리가 세 번 다 먹었어? 뭐야.
어, 쟤네 정신 못 차린다니까 지금.
<laughs>
뭐야 뭐야 뭐야. <laughs> 나촉 되게 좋아.
난 꼴망이네.
<laughs> 뭐야 이거. 팡팡팡팡팡팡팡팡. 어떻게 해야지? 자, 풀 돌리면서.
까꿍.
<laughs> 뭐야, 깜짝 놀랐네. 상대편인 줄 알았어.
<laughs>
자, 나와라. 나와라 친구들. 가시는 길에 내가 점막 깔아드려야겠다.
이십이 초면 충분하네.
뭐 밀까 여기? 어떡하지? 니네 할 거 없잖아. 그거 뭐니? <laughs> 저리 가. <laughs> 여기 밀어야지. 들어가야지. 나는 살아간다. <laughs>
우후. 쟤는 왜 저기 들어가 싸웠어? 내가 진짜 잘 빠져, 난 잘 빠졌는데. 난 빠질 거당.
얍. 안녕.
난 빠질 거임.
안녕, 잘 가. 오케이, 나이스.
와우.
뭐야 이건. 저리 안 비켜. 앙. 아. 저리 안 가. 자, 점막에서 방어, 방어 증가.
나 영칠영 뭐냐?
<laughs> 나, 나 죽을 뻔. 집에 가야겠다.
나 전적 영 데스, 영 킬 칠 대 칠 어시 영 데스야.
아, 아니야.
구경만 했다는 뜻이죠? <laughs>
얼마나 어시에 저게 있니? 의미가 있니? 응? 큰 의미가 있지. 됐어. 밀어놓고. 여기선, 여기는 내 땅이다.
음. 이게 몇 개까지 깔리지? 동시에 최대 열 개? 뭐야? 그럼 아낄 게 없잖아. 깔아 그냥. <laughs> 아낄 게 없네.
열 개까지 깔려 그게?
최대 열 개까지라고 써있는데? 뭐야 이거? 싸우자 얘.
에이씨 망했네 씨.
님들 뭐함? 님 뭐함? 나 도망감. 음, 노. <laughs> 살아간당. 첸, 첸 궁 빠짐.
알고 있음. 못 오나? 아, 너 도망갔구나.
나 갈 수는 있는데 빨리는 못 가. 일단 갈 수는 있어. <laughs> 어떻게 생각해?
어려울 듯. 간다잉?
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파파파파파 자자자자자자 짝짝짝짝 자자자 자 저거
아, 아 이게 제가 있어갖고.
나이스. 안녕. 뭐야 이거 수정탑. <laughs> 수정탑 뭐야? 그냥 가.
아, 노바 잘한다.
쏟아낸다.
노바팀 잘한다.
두두두두두두두두. 저걸 깨면 포토가 멈추겠지. <laughs> 아, 내 이거 저거 없네.
아, 아깝다. 저거 깨고 빠졌으면 좋았을 텐데.
두두두두두두두 바바박. <laughs> 거기 뭐 있는데? 응? 아이 젠장 씨. 아 저거 뭐야?
너무 딜만 찍었더니 몸이 너무 약하긴 하다.
내 지하철 어디 갔어? 아 씨. <laughs> 걸어가야 돼. 젠장 젠장.
우리 완전 쿨하게 그냥 우두 땡길까?
뭐 그래도 되고.
는 안 되겠다.
아, 내 지하철 지워버렸네.
십육까지 좀만 참아요.
자, 밀어낸다. 내가 찍는다 여기.
아, 궁 끊었다. 대박.
이야, 기가 막히고 장난 아니구마이. 자, 라인 기가 막히게 밀죠. 애들 빠지니?
이번엔 누가 먼저 건물을 차지하는지 볼까?
나 눈치 좀 봐야 되니? 내가 먹을게 이거. 님들 거기서 싸워.
분명히 타격을 받을 것이야.
내가 먹음. 우두 먹을 거야 너? 눈치 좀 보고.
나 죽어간다. 아, 우리 물몸들밖에 없는데.
잉, 망했다.
살아간당. 나는 살아간다. 젠장! <laughs> 씨. 씨, 젠장. 그 너네 먹을 수 있냐? 아, 그렇네. 너네 지속딜이 없네. 먹긴 먹었네. 내 욕심 좀 내봤어. 에이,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.
잘했어.
아, 이거 크로미가 엠브이피 되겠는데?
보고.
또 따라와요. 그러나 애들은 따르지 않는다.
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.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내가 감.
죽나? 안 죽지?
나 나옴.
그쪽으로 간다.
나 나오는데? 간다. 간다, 간다, 간다. 응? 죽으면 안 되는데? 빼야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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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겠다. 그러나 이, 이러면 다르지 얘기가. <laughs>
약해질 것이다. 가서 쓰러뜨리거라.
친구들.
됐다.
저 우두 너네 막으러 가야 될 텐데.
우두 성체 깨나? 깨나?
깰 것 같은데?
깨나?
저거 못 때려. 아, 못 깨네.
아, 못 깼어.
상대 우두 저거 하겠지?
그냥 우리 요 캠프 이런 거 먹어버려.
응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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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이씨, 저거.
잘했다. 무너뜨렸다.
노바찡 잘한다.
잘한다, 우리도 봐. 내가 감, 내가 감. 자, 좋아. 비탈 꺼내면서 비켜라.
저주는 끝났다. 충분히 즐겼길 바란다.
그래서 죽으면 안 된다.
근데 후퇴, 후퇴, 후퇴. 나이스야.
죽으면 안 돼. 어, 뭐야, 죽였네.
죽는 게 아니라 잡았는데? <laughs> 자네 뭐주?
뭐야? 어떻게 된 거야?
자네 뭐주? 죽어랑. <laughs> 밀었다. 저거 이제 음, 나 일단 지원이 때리는 거밖에 안 돼. 그래도 좋다면 나이스.
적을 처치했다.
나이스.
솔직히 저거
피 채우고 마나 채우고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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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와. 잠깐만. 이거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? 미드 성체 오케이.
미드 가야지.
접수 완료. 여기 꺼내면 빨리 퍼져라 빨리 퍼져라 씨. 빨리 퍼져라 빨리.
아, 이런 젠장.
오케이. 죽어라 벌레 같은 놈들.
야, 나 죽네.
맞아 맞아 맞아.
안 죽네.
우리 충분함. 내가 열심히 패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다. 갑시당 친구들.
아우, 저희
아우 슬로우. 팡팡팡팡. 앙. 나 이거 깰 건데? <laughs> 승리하리라 제제.
나도 수고요.
<laughs> 내가 가장 반짝반짝 빛나고 있었나? 제발 나이길.
나도 빛났는데?
아 젠장 스랄. 그래 스랄 잘했지. 최고의 치유사네.
저쪽 스랄 압도, 저쪽, 에?
<laughs> 게임 내 최고.
<laughs> 저, 저쪽 스랄을 압도했잖아.
그치. 아 저주대준 피해 오십오 퍼센트. 자추. <laughs>
난 용병 캠프 점령이야. 도대체 왜?